안녕하세요. 민수네 양봉원의 중고장터입니다. 자, 오늘도 종봉 소식 있는데요. 오늘은 경북 영주에서 영상에 올라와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. 오늘 총 30군 정도가 되는데요. 수량이 많지는 않지만은 또 이렇게 5매, 6매, 7매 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. 자, 5매가 15군 하고요. 6매 10군 하고요. 7매가 5군 이렇게 준비해서 30군을 준비해 봤는데요. 저번에 또 문자 오기는 또 7매가 상당히 더 많은 걸로 알고 있었는데요. 또 7매가 필요하신 분 따로 전화 또 해서 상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5매, 6매, 7매 30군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있고요. 지금 보시는 영상에 봉구는 지금 6매벌로 보여지는데요. 전체적으로 지금 착봉도 상당히 좋고요. 봉판도 가끔씩 있습니다. 양식은 지금 참하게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. 요즘 같은 시기에 양식이 너무 작아도 조금 문제가 되고요. 또 봉판이 너무 많아도 또 이렇게 진드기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좀 불안하기도 하는데요. 요즘엔 양식 좀 잘 들어있고요. 봉판이 좀 적당하게 거짐 다 태어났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더 좋을 거라고 보여집니다. 자, 오늘 영주에서 30군인데요. 필요하신 분은 제목에 나오는 전화번호 상담하시고요. 더보기에다 가격 제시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뒤에 영상까지 천천히 보시겠습니다.
자, 이렇게 영상 보셨습니다. 오늘은 경북 영주에서 영상이 올라왔고요. 총 30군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. 5매벌 15군 하고요. 6매벌 10군, 또 7매벌이 한 5군 해서 총 30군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영상 5매벌인데요. 5매벌은 요게 평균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15군 나와 있는데 15군이 요 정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민수네 중고장터에서는 남는 벌 여의벌 소개해드리니까 여분 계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. 작은 벌, 3매, 4매 요런 것도 지금 하우스벌로 지금 많이 접수를 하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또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영주에서 30군 소개해드렸고요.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